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12월 22일 현재 시간은 10시 52분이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녹화를 킨 이유는, 자, 지난번에 제가 레벨업 방송을 할 때 한 번에 3업인가 4업을 진행을 하면서 스텔라에서 굉장히 많은 그 신발들을 건너뛰고 주황색 갤럭시윙까지 레벨업을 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어요. 그때 이후로 거진 요즘에는 메이플과 테일즈런너를 같이 병행하면서 방송을 하다 보니 테런에 너무 좀 무관심한 게 아니냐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여러분 레벨업은 해놨거든요. 항상 좀 평범하게는 레벨업을 안 하는 저 민크스 방송 특성상 오늘은 어떻게 레벨업을 할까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오늘은 간만에 추억팔이 한번 가겠습니다. 정말 간만에 약 한 4년 전, 5년 전까지만 해도 베타임이 아닐 때는 아누비스나 레이드를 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베타임일 때는 지강과 기강을 달리면서 이제 레벨업을 했었단 말이에요. 5년도 더 됐겠다. 6, 7년 됐겠네. 그 6, 7년 전 감성을 되살려서 지옥의 불길 강력한 보스맵을 통해서 오늘 레벨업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99.99%를 좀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얼마나 팔아야 되나? 하나만 교환해봐. 야, 하나만 교환해도 꽤 많이 줘. 10개 충분히 괜찮지. 한 30개까지는 괜찮아 보여요. 무조건 안전하게 조금씩 조금씩 올릴게요. 조금씩 조금씩. 우와! 5개씩? 10개? 다시 한번 10개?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케이, 99. 오케이. 와, 지강 너무 오랜만이야. 너무 오랜만이야. 이게 그리고 여러분 또 추억의 지강 뭔지 아시죠? 그 하는 기본이지. 호호. 알고 드고 어? 프리미엄 방장이 있는 사람들만 이제 누구보다 당당히 알과 드를 구할 수가 있었어요. 추억을 되살려가지고다가 그 아르케랑 드래곤 가능하신 분 없나요? 예, 가능하신 분 있으시면은 저도 푸방 끼겠습니다. 푸방도 뭐 상자 같은 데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 이거 까면 돼. 바로 나오죠. 오케이. 푸방 획득. 야, 나 이거 생각을 못했다. 여러분들 말을 해줬어야죠. 아유, 생각을 못했다. 그 경험치가 들어있는 거 내가 생각을 못했다. 이거를 내가. 어? 아마 과거로 들어가도 나 또 깔 거예요. 생각을 못했어요. 편집자님? 오케이, 오케이. 드래곤이랑 알 둘 다 구했고, 푸방에다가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푸방 알 드, 그, 하. 하는 또 이것도 한자로 조져야 돼. 응. 다들 저 그하 조져주세요. 그하. 엘리트 상의, 스핑크스, 쇼팬츠, 사냥, 신발, 데빌킹의 상징. 난 아직도 머리템 중에 이만큼 간지나는 템이 없다고 생각을 해. 여기까지 하나는 바로 이거잖아요. 예, 요렇게 해가지고다가 코디까지 완벽하게 그 추억 그 자체. 자, 레디 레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림. 자, 가보겠습니다. 자, 갑시다. 야, 이 화면 바로 이 화면입니다. 야, 개풀 버프, 개샤 풀 버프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 어? 이게 테일즈 런너야. 어떻게 하더라? 야, 나 까먹었어. 분노 쓰고 때리는 건가? 역공은 또 어떻게 하더라? 어어어 어어어. 옛날엔 이러면 강퇴당했어. 이러면 빌었어야 돼. 이렇게 됐잖아? 그럼 바로 채팅창으로 아, 너무 미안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한 번만. 바로 그냥 한 번만 봐달라고 바로 빌었어야 돼요. 죽으면 바로 <laughs> 조사하면 바로 잘못했다 그래야 돼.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이러면 바로 죄송하다 그래야 돼. 안 그럼 쫓겨나. 여러분들 그하를 했는데 이렇게 멀리까지 보였나? 뭔가 그하 거리가 좀 멀어진 것 같아. 어우 씨. 어이구 놀래라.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아, 역공하는 걸 까먹어서 역공 어떻게 했더라? 나 옛날에 역공 잘했는디? 그 왼쪽에 투명 캐릭 생기기 전에 딱 이렇게 해가지고 다라라락 해가지고. 아, 진짜 이 화면 너무, 야, 이거 요새 이 드래곤 버프 어디서 보냐? 어? 요새 누가 저 드래곤 버프를 받고 게임을 하냐? 역공 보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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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게 역공이야. 이게 역공이야. 방금 봤어, 여러분? 와, 저게 개간지지 진짜로. 이번에 죽으면 강퇴당한다는 마인드. 안전한 플레이. 아, 마지막 구간 맞고 맞고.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범위가 좀 넓어진 것 같아. 기분 탓인가?
괜찮아, 좀 좋을 수도 있지. 이게 나는 이러면 여러분들 그 저게 되는 게 뭐냐면 일단 초상 아니야. 그리고 여기 더럽게 못한 사람이 한 명 있기 때문에 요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 아, 그렇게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요. 아르케 봐주는 건 국룰이지. 나는 푸방. 말 나온 김에 기강도 한번 보여줄까? 간만에? 원래 지강 다음은 기강이었어. 모든 사람들이 지강에 미쳐있던 그때 기강이라는 또 새로운 저 신세계가 나왔지. 자, 바로 가시죠. 야, 기강도 기억이 안 난다. 자, 이거 어떻게 했더라? 와, 브금. 와, 진짜 다들 개못하시네. 이거 밟는 구간 때문에 바로바로 안 오잖아? 그럼 눈치 개줬어, 진짜로. 죄송. 아, 안 밟아줘, 안 밟아줘. 아니, 뭐야. 여기서 이제 분노 모아가지고, 요게 그거임. 그거 뭔지 알지? 겹공임. 저 겹공주의. 님들 겹공이요. 겹공하셈. 겹공이 뭐냐면 이 겹쳐서 공격하는 거거든요. 이게 왜 좋냐면은 이게 아무튼 좋아. 이게 공격이 더 빠르고 중간에 가운데서 분노 같은 거 사용해도 이렇게 밀어주면서 분노 모션 캔슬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 겹공 해야 돼 이거. 봐봐. 이렇게 하면 밀어줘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 이러면 이제 이 방은 터지는 거야. 이러면 이제 이 방은 터지는 거예요. 아, 이게 사실 테일즈 런너야. 요즘 애들 모를 거야. 요즘 애들 모를 건데 이게 사실상 테일즈 런너다. 지금과는 달랐어. 이때는 그게 있었어요. 지금은 저 못하면은 막 욕부터 받고 그러는데 옛날에 그래도 정이 있어서 두 번은 봐줬어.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렙업 방송 무사히 성공을 했네요. 이렇게 해서 노란색 갤럭시 달성을 하고 저는 다음 레벨업까지 열심히 또 준비해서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